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금요일장 우리 원익홀딩스 어, 변동성이 지속되는데요. 자, 아쉽게도 이렇게 삼만 구천 원 선에서 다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비교적 답답한 흐름 때문에 조금은 흔들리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거의 다 왔다라고 보거든요. 흔들리지 마시고 바로 이 부분이 오늘의 영상 주제가 될 겁니다. 아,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들 요 구간 우리의 분할 매수 구간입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좀 한 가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 지금 이 원익그룹 자체에 악재가 생겼다라거나 또는 원익홀딩스만의 부분 악재가 있다라거나 절대 아닙니다. 어, 이러한 전제 정도는 우리가 깔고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자, 가장 첫 번째는 이 코스닥의 약세장에서 비롯된 이 중소형주들의 순환매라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자금이 이렇게 한 곳에 몰렸다 하면 걔네들만이 독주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아, 예를 들면 이 원전에서 나오는 우리 기술만이 이렇게 좀 최근에 폭주를 했었고요. 또 그리고 이 로봇 섹터, 어, 이 로봇 섹터에서는 이제 뉴로메카가 있었죠. 어, 쉬지 않고 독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세력들은 가는 놈들만이 더 가는 것 마냥 한 곳에 집중을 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그동안에 이 원익홀딩스의 흐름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어, 쉼없이 달려왔었죠. 어, 지금의 원익홀딩스는 작년 대비 거의 스무 배 가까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털어낼 건 털어내고 가는 그러한 습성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 보시면 이렇게 작년 십일월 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도 뭐 분위기 자체는 거의 끝난 수준이었단 말이에요. 어, 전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어, 지금 요때 또 요때 어, 이렇게 재상승이 나오면서 들어왔던 거래량이 과연 이러했던 순간에 정말 빠져나간 게 맞는 건지 우리는 진지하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일월 달과 이월 달이 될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대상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설령 뭐 지금처럼 흔드는 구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 패닉셀만큼은 절대 하지 마셔라. 떨어질 때만큼은 던지지 마셔라. 요거는 깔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원익홀딩스의 요 단기 대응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요 디테일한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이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어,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월 이십이일 어제 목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열 시 십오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다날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오늘은 무조건 요 에스티오 스테이블 코인, 어젯밤 이찬진 금감원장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잖아요. 자, 게다가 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어제 요 시간에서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요 일봉상 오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결정적으로 왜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어, 우리가 공략해야 될 부분은 이거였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강한 저항 구간이 돌파가 됐을 땐 반대로 그 저항 구간은 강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최근 들어 계속해서 지켜냈던 자리입니다. 어제도 마찬가지였었고요. 어, 지금의 구간은 어, 이렇게 수차례 저항을 보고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 밑단에는 이 중심선까지 받쳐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 결정적으로 여러분들 요 이슈 어제 요 목요일 시간에서 공시까지 나왔다? 이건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베팅을 분명 해볼 만한 자리였었다는 거죠. 이 손익비도 분명 나쁘지가 않은 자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어, 최근 이 다날만의 특성이 좀 있었는데요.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 역시 이 지지와 손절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제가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다날 오늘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그마치 이십일 점 삼일 퍼센트 여러분들 시가 띄우지도 않고 급등 나왔습니다. 어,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정확히 한 시간 뒤 상한가 도달했었잖아요. 자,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 돌아오는 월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어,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자는 거고, 어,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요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원익홀딩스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아, 제가 이제 요 구간이 우리의 분할 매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또 기회가 왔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이 대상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빗각을 싹 그어보면 이 구간은 우리의 분할 매수 구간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면 구간별로 다시 더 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직 밑에 중심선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인 건지 끝나는 차트인 건지 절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요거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아직 섣부른 매도는 금지라는 거고 조금은 기다림의 구간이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해되시죠? 자, 목요일의 미장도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어, 당연한 이야기지만 오늘의 우리 국장은 더 큰 상승이 동반되었습니다. 어, 이제는 코스닥까지 어, 직전의 고점을 뚫어냈어요. 무려 구백구십 포인트. 어, 지금의 국장은 미장이 빠져도 버티고 어, 미장이 상승이 나오면 더 큰 상승이 동반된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이거를 이끌어주고 있는 게 바로 삼성전자다. 아, 이것이 바로 저는 지금 장의 포인트라고 봐요. 자, 이제 요 씨피아이도 나왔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 또한 모두 발표가 되었습니다. 아, 우리는 이제 요거 하나만을 좀 남겨둔 상태인데 이제 요 케빈 해싯이 연준 의장이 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만 나오면 우리한테는 이제 남은 일월 증시를 빠뜨릴 만한 이벤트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고 봐요. 떨어질 명분이 이제는 조금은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장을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거고요. 자, 월요일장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제가 짧게라도 여러분들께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나스닥은 어, 무려 이렇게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반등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다시 한 번 더 발생을 했습니다. 약 이십 billion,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 어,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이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 경제를 뭐 지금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좀 약달러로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에 막 공장들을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뭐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뭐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뭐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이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지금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우리한테는 분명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좀 혼란스럽겠지만 고통스럽겠지만 요것 또한 우리의 분명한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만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석주였습니다.